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무인공장에서 제조되고 있는 현대자동차의 최신 전기 에스유브이 모델인 아이오닉 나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아이오닉 나인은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백십 점 삼 킬로와트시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 시 최대 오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. powertrain은 세 가지 옵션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사백이십팔 점 사 피에스, 최대 토크는 칠백 엔엠에 달합니다. 또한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급속 충전을 지원하여 배터리 잔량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이십사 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장점 아이오닉 나인은 넓은 실내 공간과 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. 특히 육 인승과 칠 인승 모델로 선택 가능하며 이 열 시트 옵션으로 swiveling 시트, relaxation 시트, 마사지 시트 등이 제공되어 승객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단점 현재까지의 정보로는 아이오닉 나인의 단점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습니다. 그러나 대형 에스유브이로서 도심 주행 시 주차 공간 확보나 협소한 도로에서의 기동성 등은 고려해야 할 사항일 수 있습니다. 아이오닉 나인의 크기는 전장 오천육십, 전폭 천구백팔십, 전고 천칠백구십, 휠베이스 삼천백삼십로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합니다. 이러한 크기로 인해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며 육 인승과 칠 인승 모델로 구성되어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킵니다. 아이오닉 나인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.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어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, 최대 백구십까지 슬라이딩 가능한 유니버설 아일랜드 이 점 영 센터 콘솔, 열네 개 스피커가 탑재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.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는 아이오닉 나인의 제로백 가속 시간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는 확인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최고 출력 사백이십팔 점 사 피에스와 최대 토크 칠백 뉴턴미터의 성능을 고려할 때 상당히 빠른 가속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아이오닉 나인의 가격은 칠 인승 모델 기준으로 Exclusive 모델은 육천칠백십오만 원, 프레스티지 칠천삼백십오만 원, 캘리그래피 칠천칠백만 원입니다. 육 인승 모델은 각 트림별로 약 백팔십팔만 원이 추가됩니다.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적용하면 실제 구매 가격은 육천만 원 초중반대로 예상됩니다. 아이오닉 나인의 주요 경쟁 모델로는 기아 이브이나인, 메르세데스 벤츠 이큐 에스유브이, 아우디 큐에이트 에트론, 테슬라 모델 X 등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아이오닉 나인은 경쟁 모델 대비 긴 주행 거리와 합리적인 가격, 넓은 실내 공간과 첨단 기술을 갖추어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